하여튼
안녕하세요 형들, 사마왕구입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형들. 새해 첫 영상이 되겠네요. 아, 이게 제가 여태까지 몸이 좀 안 좋아서
하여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저기 요즘에 한 2달 동안 게임을 열심히 아무튼 뭐 지나간 일은 지나간 일이니까 잊도록 하고, 자, 오늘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마왕구, 예, 지난 한 2달 동안 제가 공백 상태에서 어떤 일이 있었나 뭐 이런 거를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프라와 관련된 뉴스는, 예, 건프라가 지금 근 한 3개월 전부터 아주 노골적으로 쇼트가 나면서, 예, 국내 수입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사마왕구 입장에서도 지금 몇 달째 제대로 된 뭐 수량을 받고 있질 못해요. 사실 그 사마완구는 2년 전부터 그 건담 정신줄을 놨어요. 그때부터 이 건담이 돈이 안 된다고 판단을 했었는데 이게 계륵 같다고 그랬잖아. 내가 먹자니 먹을 게 없고 버리자니 못 버리겠고, 이 온라인 샵에다가 건담을 비치해 놓는 가게랑 건담이 없는 가게는, 예, 매출 차이가 아주 심해요. 그리고 품절이 됐어도 사람들이 어떤 건담들이 요즘에 있나 이런 거를 보려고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거든. 그러니까 건담은 정말 계륵이야. 팔면 남는 게 없고 진짜 보면 버리자니 못 버리겠고, 전 세계 지금 원재료 가격이 많이 올라서 플라스틱 가격도 한 15% 이상 올랐다고 해요. 이 원인에 대해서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 뭐 이런 말들이 있는데, 뭐 아무튼 원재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런 요인 때문에 지금 건담 수입이 안 되냐 연결시키기에는 좀 멀죠. 보면은 과거에 한국이 반다이의 그 매출 30%를 책임질 때도 있었거든. 이 우리나라가. 그거는 제가 지금 알아보니까 과거의 영광이었고요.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 뭐 반다이 아메리카나 반다이 차이나 뭐 이런 데들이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런 데들이 이 수입하는 물량과 우리나라의 그 반다이 코리아가 수입하는 물량이, 예, 차이가 많이 나겠죠. 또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래, 우리나라가 그렇게 반다이 아메리카나 차이나보다도 수입을 많이 한단 말이야, 이렇게 거꾸로 인지를 할 수 있으니까 <laughs> 말씀을 정확히 드리면, 예, 우리나라가 제일 조금 하겠죠, 수입을. 건프라 쇼트 및, 예, 건프라 수입이 잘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뭐 거래처 사장님한테도 물어보기도 했어요. 이게 어느 정도 가야 정상적으로 이제 건프라가 들어올 것 같냐 뭐 이런 말에, 예, 거래처 사장님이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6개월 이상은 더 갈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거래처 사장님의 생각과는 달리 저는 최소 1년 이상 갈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건프라, 예, 요즘은 일반판 뭐 신제품이 예전 한정판보다도 구하기가 힘들어졌죠. 예, 옛날 뭐 반다이 한정판이라고 그래봤자 색칠놀이, 파츠 바꾸기 뭐 이런 걸로 한정판, 사실 뭐 반다이 한정판이 한정판인가요? 뭐 인기 있으면 또 찍고 또 찍고, 이런 말은 하지 말까? 아무튼 일반판이 한정판보다 더 구하기 힘들어졌는데 이 사태가 저는 그냥 1년 이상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원래 세상을 냉정하게 보기 때문에. 근데 건프라 수급이 이렇게 안 되면 형들 중에 이제 프라탑을 집에다 혹은 뭐 아는 데다가 쌓아놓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야, 그러면 이제 건담값이 막 오르겠다. 오르긴 오르는데 이걸로 만약에 재테크가 가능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거는 좀 문제가 있어요. 그 정도로, 예, 건담 가격이 가령 예를 들면 무슨 MG 4잡이 버카가 뭐 가령 9만 원이었는데 이게 뭐 하루아침에 20만 원이 되느냐? 뭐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건담 재테크는 다른 어떤 재테크 수단에 비해서 제가 보면 메리트가 없어. 그 프라탑 쌓아놓은 형들은 건담이 안 들어올 때 미리 사놓은 거 하나하나 뜯어서 맞춰. 그냥 그렇게 시간 끌다 보면 언젠가 정상화가 될 때가 있겠지. 그때 또 뭐 새로 사고 뭐 이러시면 되겠죠. 아무튼 건프라 수급이 앞으로도 당분간 정말 힘들 것 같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건프라 관련해서는 지금 사마왕구에 EG entry grade, EG 스트라이크 건담이 입고가 됐고요. 그리고 SDW 히어로즈, 이거 폭풍 속의 별님이 SD는 취급하는 거 아니라고 저한테 댓글 달아주셨는데, 제가 장사 시작할 때 제 옆에 폭풍 속의 별님 같은 분이 계셨으면은 제가 돈을 많이 아꼈겠죠. 늦게 만나서 참 아쉽습니다. 이거는 지금 UB 최종 결정판, SDW. 그리고 이거는 제천대성 50 최종 결정판, 투전승불이라고 하는 이 세 제품이 지금 사마왕구에 입고가 돼 있습니다. 이것 좀 많이 좀 사줘요. 이거 이런 거는 저기 좀 조카들 설날 때 선물로 줄 수도 있잖아. 어쩌다가 이게 구걸 방송이 <laughs> 돼가지고 오늘은 리뷰할 시간이 없어서, 예, 이거 투전승불, 그리고 UB 유니콘 건담, 그리고 EG 스트라이크 건담이 들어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연도 초에 나오는 뭐 MG 릭돔, MG돔 이런 거 제가 다 예약을 해놨으니까 그거 구매하고 싶은 우리 멤버십 형들은 저한테 문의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SAB 패널 라이너가 지금 뭐 0.1mm, 0.15mm, 뭐 그리고 풀세트 같은 경우에 품절이에요. 예, 저 같은 경우에 외국에만 거래처가 있잖아요. 지금 외국에 지금 한 13개 회사, 그러니까 10개국이 지금 넘어갔는데, 거래하는 회사들이 이번에는 저기 스페인하고 뉴질랜드와 호주도 같이 계약을 했는데, 뉴질랜드와 호주는 뭐 아직 잘 모르겠고요. 예, 스페인은 지금 제품을 받아가서 사울이 열심히 팔고 있습니다. 해당 사이트 링크를 제가 걸어 드릴 테니까, 예, 스페인 및 유럽 전역에 배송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SAB 패널라이너의 성능을 시험해 보고 싶은 우리 스페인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예, 밑에 링크 따라 들어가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울 hi. 제닉 채널에도 나왔지? 내가 양산사님한테 부탁부탁 해가지고 그거 좀 해달라 그랬어. 열정적인 분이신 것 같아. 물론 나이는 나보다 한참 어리지만, 그래. 우리 서로 잘해봅시다. 굿바이 사울. 이거 스페인어로 어떻게 하지? 패스. 그리고 SAB 패널라이너의 재입고 날짜는 2월 6일에서 2월 7일 사이가 될 거예요. 그때 국내 재고분이 채워지니까 뭐 국내에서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국내 도매처는 없고요. SAB 패널라이너를 새 제품으로 살 수 있는 사이트는 국내에 딱 한 군데, 사마왕구 사이트밖에 없습니다. 패널라이너 재고가 갑자기 많다가 쑥 빠지는 경우는 해외 도매처에서 아, 지금 팔다가 남은 게 없다, 빨리 좀 보내줘라 할 경우에 국내에서 팔고 있는 재고를 확 다 넘겨버립니다. 그쪽으로. 예, 제가 못 팔더라도 그쪽 해외 거래처들이 원활하게 팔게끔 해주려고 제가 그렇게 손을 쓰는 거고요. 뭐 이유야 뭐 두 가지가 있죠. 보면 첫 번째는 거래처 간의 신뢰 문제죠. 제품이 없어서 지금 불편함을 겪고 있다는데 내가 지금 뭐 한국에서 뭐 열심히 팔고 있으면서 야 그러냐, 다음 재생산을 기다려라, 뭐 마냥 그럴 수는 없잖아. 그리고 두 번째로 해외에 많이 보내면, 예, 그만큼 확장성에 유리하다고 판단을 해서 그랬겠죠. 그런 이유 때문에 국내에서 재고가 어느 날 갑자기 품절이 싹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해외 거래처들이 요구할 때 그냥 싸질머 들고 다 보낸다는 거. 그리고 국내 재고도 제가 여유 있게 날짜를 설정을 해요. 보면은 들어오고 나서 뭐 하루 뒤에 해외로 바로 넘기는 게 아니고 뭐 한 달이나 막 그렇게 냅둔다고. 뭐 그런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가이아노츠 도료 재입고가 또 언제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보면 총판 사장님도 몰라요. 가이아노츠 일본의 사장님이 우리한테 또 주겠다 이런 말이 있어야 되는데 뭐 그런 말이 없나 보죠. 강 건너 불구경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정말 죄송은 한데 이거는 뭐 두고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제 얘기를 조금 드리려고 해요. 예, 지금 뭐 작년 한 해 동안 사마왕구 매출 이번에 부가세 신고할 때 제 매출을 봤더니 정말 개작살이 났더라고요. 국내에서는 정말 개작살이 났어요. 이렇게 장사를 하면 거의 망했다고 보는 수준이 맞는 거거든. 근데 어떻게 건담도 안 들어오고 가야노츠 도료도 없고, 그러니까 무슨 진짜 양쪽 날개 다 부러뜨리고 나는 그런 뭐 비행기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저도 많이 받았는데 어쩔 수 없는 일이기는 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매출이 이게 저희 진짜 거의 바닥인데, 내가 재작년에 거의 매출이 바닥이다 할 때보다 지금이 더 바닥이거든. 그러니까 바닥이란 개념이 없어. 아예 지하로 뚫고 들어와가지고 지금 지구의 핵까지 접근할 판이야 지금. 그리고 이런 이유가 저는 그냥 이렇다고 생각해요. 건프라 이제 플라모델 취미에 신규 유입이 적거나 없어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기존에 취미를 유지해왔던 형들은 이 물건들이 아무래도 다 갖춰져 있어 거의. 그러니까 내가 니퍼가 멀쩡한데 내가 막 사마왕구 사장이 힘들다고 뭐 니퍼를 하나 더 사달라고 해가지고 더 살 수는 없잖아, 멀쩡한 니퍼를 두고. 그러니까 신규로 이제 새롭게 진입하는 형들한테 니퍼를 하나 팔더라도 그 형들한테 팔아야 된다고. 근데 유입이 거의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힘들어졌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사마왕구 사이트는 여러 우리 영상 보시는 형들도 마찬가지지만 여러 형님들이 많이 진짜 구입을 해주세요. 저도 이 정도 물건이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이렇게 주문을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신규 이제 유입이 지금처럼 너무너무 없거나 이러면 점점 더 이제 장사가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작년 한 해 기준으로 패널라이너의 매출이 사마왕구 매출의 80% 이상을 차지했어. 진짜로. 말이 80%지 사실 뭐 90%가 될 수도 있고 진짜 그렇더라고. 어떻게 보면 되게 씁쓸한 내용이고 아찔한 내용인데 아무튼 그랬습니다. 국내에서도 좀 장사가 좀 원활하게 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그 점이 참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형들한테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설문조사도 했잖아요. 그 플라모델 취미에 신규 유입이 적거나 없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 뭐 이런 질문에서 형들이 뭐 다양한 의견과 답을 주셨는데, 뭐 공간이 부족하다, 시간이 부족하다, 돈이 없다, 뭐 기타 뭐 여러 뭐 다른 취미가 이 취미보다 더 재밌다, 뭐 이런 의견도 있었고, 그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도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제가 그냥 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돈이 없다에 더 무게중심을 싣고 싶습니다. 장사하는 입장으로서 보면 그래요. 내일 당장 굶어 죽는데 오늘 건담 맞출 수는 없잖아. 물론 맞추는 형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사마왕구 4년 전에 시작할 때는 내일 굶어 죽더라도 저 건담은 사야 돼 이런 형들이 있었어요. 진짜 있었어. 근데 막상 지금 경기가 정말 아주 걸레짝이 되고 나라가 아주 지옥도로 변하니까 진짜로 굶어 죽을 만한 형들이 생기는 거야. 이 취미라는 것도 어느 정도 약간의 경제적 여유가 있어야 하는 거잖아. 근데 내가 잘 보니까 이런 건프라 취미 말고도 취미 업계는 지금 다 불황이야. 어디든 다 불황이야. 신규 유입이 거의 없어. 이 이유는 내가 보면은 그런 거야.
뭐 호황인 데가 있다 막 뭐 이런 말씀 하시는데, 그런데 사장님들한테 물어보면 예전이 더 호황이었지 지금이 호황이라고 얘기는 하지 않을 거야. 결국은 돈하고 관련된 얘기예요. 저는 그쪽이 더 관련이 있고 더 솔직한 대답이라고 생각해요. 아니, 건담도 돈이 있어야 사잖아. 이거 그리고 솔직히 3만원, 5만원 어떻게 생각하면 아무렇지도 않은 돈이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큰 돈이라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게 참 고민이에요. 옛날보다도 훨씬 다양한 물건을 갖춰놨었는데 옛날에는 도리어 물품 종류 500개도 안 됐을 때도 한 달에 막 6천, 7천씩 매출 찍고 그랬다니까. 근데 지금은 뭐야. 와, 어이가 없어, 어이가 없어. 물론 새로운 샵들이 생겨서 사마한 것보다 다양한. 근데 그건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잖아. 예전에 내가 물품 몇 개 놓고 팔 때도 그때는 뭐 다른 뭐 대형 샵이 없었었나? 그때는 잘 됐다고 보면. 근데 지금 이렇게 된다는 걸 보면 그냥 제 생각은 그렇다. 신규 유입이 적어지는 이유는 개개인의 주머니가 지금 빈곤해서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1인이에요. 예, 대표로 묶어가지고 아니다 형들 말 다 틀렸다 막 이러는 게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떻게 오늘 저기 영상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오늘은 뭐 무슨 말을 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사마왕구 그 제품 하나하나마다 그리고 팝업 공지에 설날 연휴 배송 기간에 대해서 제가 적어놨어요. 이번 주 목요일까지가 이제 발송 마감이고요. 금요일부터는 계속 쭉 스트레이트로 쉽니다. 설날 연휴 끝나는 빨간 날이 끝나는 이 다음날 2월 3일 날 일주일치에 그동안 누적됐던 발송을 하게 되겠죠. 형들 설날 연휴 설날 같지도 않죠. 어쨌든 형들, 예, 오늘 오랜만에 영상 찍었는데 앞으로 좀 자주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그리고 자막 얘기 안 드렸구나. 오늘 자막이 없었죠. 자막을 이제부터 넣는 영상 안 넣는 영상으로 나누고 싶어요. 다 자막을 넣어야 되는 영상은 정보만을 전하는 영상, 뭐 이런 영상으로 대체하고, 제가 썰 푸는 영상 같은 거는 자막을 넣지 않기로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막을 넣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너무 강해서 제가 말을 오랫동안 할 때 와, 이거 자막을 넣으면 이거 분량이 어마어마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예 말을 안 하는 버릇이 생기더라고. 말을 줄이려고. 그러면 안 되잖아. 원본은 손상시키지 말아야 되잖아. 근데 내 머릿속 안에서 내가 말을 좀 길게 하잖아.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필터링이 돼. 아, 여기서는 말을 줄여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동 편집이 돼버려.
그러니까 그러면 뭐 더 풍성하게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앞으로는 자막을 될 수 있으면 안 넣고, 그리고 자막이 들어가야 더 좋겠다라고 싶은 그런 영상은 자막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이 있으면 훨씬 보기가 편하고 이해가 빠르지만 죄송합니다. 제가 그 역량이 이제 거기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날 연휴, 예, 뭐 형들 딴 거 없어요. 건강하게 잘 쉬시고, 술도 많이 드시고, 예, 즐겁게 지쳐 싸우지 말고 남이랑 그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형들.